안녕하세요. 평범하게 건축하는 남자 평건남 삼창입니다. 오늘은 사탕수수 농장을 만들 건데요. 그럼 시작하죠. 일단 건축을 하기 전 참나무가 필요하니 저희 비공식 나무밭 창고 뒤편에 참나무 묘목 약 오십 개 정도만 심어주도록 하죠. 생각해보니 거의 맨날 여기에 나무를 심는데 이 정도면 공식이지 않을까요? 참나무 묘목이 다 자랄 때까지 그냥 넉넉히 기다리는 건 시간 낭비이니 이번 건축물의 메인 재료인 유리를 만들기 위한 모래를 구하러 갈 겁니다. 근처에 사막이 있다면 마음 편히 모래를 캘 수 있겠지만 사막이 없으니 강이나 바다 주변에 있는 모래를 캐줘야겠네요. 간단하게 이천 블록 정도만 캐주도록 합시다. 많은 양의 모래를 캘 때는 모래 밑에 횃불을 설치해 캐주는 게 효율적이지만 강 주변에서 횃불로 모래를 캤다간 캐는 도중 물이 들어와 효율이 떨어지니 그냥 얌전히 평범하게 모래를 캐줄 겁니다. 모래를 캐고 돌아와 보니 모래를 캐러 가기 전 심어둔 묘목들이 다 자라 하나의 작은 숲이 형성되어 있네요. 일단 나무를 캐기 전 모래를 화로에 넣어주도록 하죠. 안 그러면 나중에 모래를 굽는다고 시간을 소요해야 하니 미리미리 화로에 넣어주도록 합시다. 화로에 모래를 다 넣었다면 이제 이 작은 숲을 다시 평지화시켜줘야겠죠? 약 오십 그루 정도 되는 이 나무들을 빨리 캐주도록 합시다. 한 그루당 약 다섯 개 정도의 참나무가 나온다고 가정하면 이백오십 개 정도의 참나무를 얻을 수 있는데 음, 뼈대를 만드는 데 쓸 거니 충분하겠죠? 건축에 필요한 재료도 다 준비되었으니 이제 지형을 다듬어 줘야겠죠? 이번 건축은 언덕을 밀어줘야 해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. 아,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지형을 다듬는 모습 일부만 보여드릴 거지만요. 일단 필요한 높이에 맞춰 블록을 캐주도록 하죠. 생각해보니 이렇게 작은 지형 하나 만드는데도 지루하고 귀찮고 음, 정신력이 점점 깎여나가는데 나중에 이것보다 큰 지형을 밀게 된다고 생각하니 미래의 건축을 위해서라도 빨리 인챈트를 하고 싶네요. 여튼 이렇게 지형을 평평하게 다듬었다면 바닥의 돌 부분을 흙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지형도 끝이겠네요. 빠르게 넘어가도록 합시다. 지형을 다 다듬었다면 건축을 해야겠죠? 똑같은 건축물을 세 개 만들어 줄 거라 하나하나 따로 만들면 귀찮으니 세 개를 동시에 만들어 줄 겁니다. 뼈대 위치를 잡고 뼈대를 만들고 바닥을 만들어주고 건축물 벽면을 유리로 채워주고 벽면을 다 채웠다면 사탕수수를 심을 수 있게 건축물 안쪽을 꾸며줘야겠죠? 다른 농작물과는 다르게 물 옆에서만 자란 이 사탕수수를 위해 땅을 일자로 파준 뒤 물을 채워주고 캐준 사탕수수가 물에 빠지지 않게 물 위에 반블록도 설치해줍시다.
마무리로 조명을 달아주면 건축은 끝입니다. 이대로 끝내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지만 그러면 너무나도 건축물이 심심하겠죠? 반블럭을 이용해 계단을 만들어주고 삽을 이용해 길도 만들어주고 뼈실로 바닥에 잔디도 좀 심어주면 간단하게 꾸미기도 끝입니다. 그럼 여러분을 저의 사탕수수 농장에 초대합니다. 아직은 사탕수수가 심어지지 않아 많이 허전한 상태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차 좋아지겠죠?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럼 이때까지 평범하게 건축하는 남자 평건남 삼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